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바로 게장! 제주보따리라는 곳에서 만든 미인게장이라는 게장인데, 저희 할머니가 게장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잘 해주셔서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게장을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 최근 일 년? 이 년간 게장을 먹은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해주신 제주보따리께 감사 인사 드릴게요. 게장하면 떠오르는 수식어가 뭐가 있죠, 여러분? 바로 밥, 밥도둑. 오늘은 밥말리로서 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laughs> 즉석밥으로 여덟 개 준비했습니다. 다 먹을지는 모르겠으나 부족한 것보단 넉넉한 게 많으니 많이 준비해놨어요. 게장 냄새가 아까 전부터 코를 찌르는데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가 제주도에서 잡힌 햇게라고 하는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엄마가 들기름에다가 지져주신 계란 후라이 다섯 개까지. 아, 맛있겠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먹자 준비! 아, 좋다. 짠! 게장 먹기 위해 필수품 장갑도 준비했어요. 먹방을 시작하지. 빠밤 빠바밤. 음? 소스가 하나도 안 짜다. 게가 부드럽다고 어린이나 노약자도 드실 만큼 부드럽다고 했는데 진짜 부드럽네요. 인정. 맛있다, 맛있다. 아, 이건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자.
와, 살이 꽉 찼어요. 음. 음. 아, 밥이랑 진짜 잘 어울려. 와, 밥도둑이다, 밥도둑. 어! 간장 자체가 달달해서 밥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와, 진짜 맛있다. 제가 간장도 이렇게 따로 챙겨왔어요. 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아, 너무 쉽게 먹는데? 여기서 버터만 넣으면 간장 버터 계란밥 된다. 아, 게장 금방 먹겠는데? 행복해. 와, 다리에도 살 진짜 많다.
솔직히 간장게장 먹으면 잘 못 드시는 분들도 두 그릇 이상은 드지 않나요? 진짜로, 이건 진짜로. 짠. 순살만 발라내서 먹은 거. 역시 게장은 발라먹는 재미가 있지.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 국물에다가 밥만 넣어도 맛있어요. 국물 자체가 달달하고 짭짤하고 간이 다 돼 있어서. 음. 짜자잔. 아, 오늘도 진짜 행복하다. 와. 짠! 짠! 넣고 비벼야 되겠어. 너무 감질맛 나. 짠! 역시 김가루까지 있어야지 완성이지. 아, 다 비비는 동안 못 참아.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지?
진짜 최고야. 와. 와, 만리 진짜 행복해요. 진심으로. 여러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밥 먹은 것 같지가 않아요. 진짜 밥도둑이야. 내 안에 밥도둑. 정신 잃고 입, 입어. 한 번 더. 아, 열 개짜리로 사올걸. 뭐야? 없어. 진짜 대박. 나 행복해. 게살 진짜 많다. 마지막 몰빵이에요. 아, 진짜 최고, 진짜 최고. 밥이랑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어, 흥분했어, 흥분했어. 음. 제주도에서 잡힌 게들이 내 뱃속으로 올 줄이야.
아, 아 진짜 잘 먹었다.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제주보따리에서 이번에 출시한 미인게장을 이렇게 집에서 먹어보았는데요. 게장도 이렇게 잔뜩 쌓아놓고 밥도 이렇게 잔뜩 쌓아놓고 먹으니까 너무 행복했던 날이었습니다. 밥만리 오늘 진짜 최고다! 제가 다 먹었어요, 여러분. 다 먹으려고 준비한 건 아니고 얼마나 먹을까 해서 준비한 건데 다 먹어서 진짜 놀랐어. <laughs> 진짜. 적당히 짭짤하고 달달해서 밥이랑 진짜 잘 어울렸습니다. 게장을 이제 자주 먹어야 되겠어요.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기온이 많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면역력도 낮아지고 몸살, 감기 걸리는 분들이 주위에 많이 계시는데 우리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도 조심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편집이랑 촬영 모든 것을 혼자 하다 보니 미숙한 점과 부족한 점이 굉장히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맛있게 먹는 만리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